그림과 같이 에이이고 각 에이비씨가 각 A의 두 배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선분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고 어, 만나는 직선 에이비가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P라고 하고 P점을 지나고 비씨에 평행한 직선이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했다. 자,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를 사인 어, S세타라고 했을 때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, 지름이니까 여기가 여기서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면 수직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름을 x라고 놓으면 이 길이 에이피의 길이는 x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씨피의 길이는 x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길이는 피비의 길이는 x 사인 세타에서 지금 여기가 이 세타니까 어, 탄젠트 역수로 들어가야 되겠죠. 그래서 탄젠트 이 세타 분의 x 사인 세타가 될 거다. 우리가 x 값을 이제 세타로 표현하기 위해서 x 코사인 세타랑 이 값을 더하면 x 코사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이 세타 분의 사인 세타가 되고 이 값이 전체 길이 이가 된다. 그래서 x는 통분하면 이 탄젠트 이 세타가 역수로 올라갈 거고 이렇게 곱하면 코사인 세타 탄젠트 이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다. 자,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길이들은 이제 거의 다 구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넓이가 지금 에이피큐의 넓이인데 이 삼각형은 조금 어중간한 위치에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가 서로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이 길이가 이 각이 동위각으로 이 세타가 될 거고 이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닮음이 되겠죠. 그래서 닮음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내자. 우선은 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닮은 비를 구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우선은 전체 큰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x랑 이랑 곱하고 이엑스 그 다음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닮은 비를 곱해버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작은 삼각형이 나올 건데 어, 닮은 비는 지금 전체 이분의 x 코사인 세타가 될 텐데 이걸 그대로 쓰면 안 되고 넓이에 관한 비니까 제곱을 해서 사분의 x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를 곱해줘야 된다. 그래서 이 식에다가 사분의 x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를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약분되고 사분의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x 세제곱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세타를 나눠줘야 되니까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여기에 세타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다. 자, 우리는 이제 이거 극한값 구하는 데 집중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식을 너무 길게 쓰지 말고 어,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미리 해결을 하고 가면 되는데 어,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 부분은 일이 되니까 우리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고, 그 다음 코사인 세타, 코사인 제곱 세타도 마찬가지죠. 여기도 일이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결론적으로는 지금 x 세제곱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x 세제곱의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선 x의 극한값부터 구해보면 여기에다가 위아래에다가 세타를 나눈다고 가정을 하면 세타분의 탄젠트 이 세타는 이가 나올 거고 이 곱하기 하면 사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세타를 나눠주면 코사인은 어차피 일로 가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여기에 세타를 나눠주면 얘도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x의 극한값이 삼분의 사가 나와버렸습니다. 그러면 사분의 일에 x의 극한값이 삼분의 사가 나왔으니까 세제곱을 하면 이십칠분의 사의 세제곱이 될 거고 약분을 해버리면 이십칠분의 십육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이십칠분의 십육.